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광복절이 다가왔습니다. 일제시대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신사참배 강요 앞에서 순교했습니다. 목숨을 걸었습니다. 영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순교의 영이 그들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나는 죽어도 살기 때문에 수치스럽게 살지 않겠다. 내 양심 팔지 않겠다. 불의 앞에, 우상숭배 앞에 무릎 꿇지 않겠다라고 결단했습니다. 그들에겐 신앙의 야성이 있었습니다. 그 누구도 막지 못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을 닮았던 것이죠. 바울과 실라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갇혀서 뭐하고 있습니까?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그들에게는 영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못 말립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그 찬송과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지진을 일으키셨고 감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다 풀리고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충분히 도망갈 수 있었어요. 간수는 옥문이 열린 걸 보고 분명히 죄수들이 다 도망갔을 것이다 생각하고 자기 책임이니까 어차피 죽을 목숨 자결하려고 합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우리 다 여기 있다고. 간수가 더 놀랍니다. 왜 안 도망갔냐고. 당신들이 믿는 예수가 도대체 누구길래, 어떤 존재이길래 그러냐고. 그 유명한 말을 바울이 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사람 한 명 있으면 가정이 살아납니다. 가족들이 변화됩니다. 그렇게 속썩이는 자녀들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날이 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권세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이미 영적인 권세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 권세를 활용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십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일제시대, 6.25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야성이 있었습니다. 신앙의 야성이 있어서요. 너 신사참배 안 하면 죽어. 너 공산당 앞에서 죽는다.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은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고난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기도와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고난을 당할 때에 더욱 기도와 말씀에 집중해야 합니다. 야성이 살아나야 합니다. 세상이 막을 수 없는 자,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는 보호받고 다스리며 기도하는 권세입니다. 이 권세를 마음껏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셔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세상을 다스리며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